예, 반갑습니다. 아리연의 문영석입니다. 오늘은 어, 십이월 구일입니다. 십이월 둘째 주 월요일이고요. 어, 오늘 신문 기사 중에 뭐 일변이네요. 글로벌 증시 다 웃는데 한국만 왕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터키 같은 경우는 환율이 막 요동치고 위기다 이러는데 경제 위기 터진 터키가 십칠 퍼센트 뛸 때 코스피는 고작 이 점 삼 퍼센트 올라. 투자자들 탈한국 가속이래요. 음. 신문 기사에 안 보니까 러시아가 어, 삼십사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 프랑스가 이십사, 미국이 이십일, 일본이 십육, 중국이 십오, 한국 코스피가 이 점 삼, 한국 코스닥이 육 점 삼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어, 이 기사를 보면서 주식을 사라는 얘기일까 팔으라는 얘기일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제가 봤을 때는 주식 충분히 싸다고 봅니다. 주식은 뭐 어제 저희 딸아이하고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주식은 세 명이 사죠, 그죠? 어, 기관, 외국인, 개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 외국인이죠. 어, 왜 외국인이 돈이 많느냐? 애플 같은 경우 시가총액 자체가, 어, 우리나라 전체 시가총액을 합한 거랑 똑같다. 그 외국이 부자인 거죠, 사실. 더 많은 부자인데, 어, 이 외국인들이 지금 팔고 있어요. 뭐 최근에 오조 원 정도 팔았으니까 외국인들은 판대요. 뭐 우리가 사실 뭐 펀드라든지 이런 게 요즘 덜 관심 분야다 보니까 많이 사진 않죠. 개인들은 지금 관심이 없죠. 살 사람이 있어야 가격이 오르는 거고 사는 사람이 많아야 가격이 오르는 거죠. 근데 일단 외국인도 안 사요. 기관도 특별히 안 사요. 개인도 안 사니까 남들이 다 관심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주식이 다 올랐다라는 거죠. 주식이 기회가 없는 땅이 아니라 기회는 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영업이익률이 떨어졌다, 이, 이 얘기를 합니다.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에이 삼 기업 이익 줄고 대외 변수 과민 반응, 한국 증시 돌파구가 없다. 상장사 평균 주당 순이익이 삼십삼 퍼센트 떨어져서 주요국 중 최악이래요.
이거죠. 모든 물건을 팔면 우리나라는 오천만 인구한테 파는데 중국이나 뭐 인도 같은 경우 중국이 십사억 인구, 인도가 십삼억 인구인데 여기 팔려면 우리나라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팔고 인도 사람들도 파는데 우리나라 인건비가 최근에 한 이 년 동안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러면 이제 영업이익이 떨어지니까 주가가 이렇게 약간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안 좋을 때 주식을 봐야 되는 거죠. 이 기사를 보면 아, 우리가 지금 주식을 사야 될까 팔아야 될까를 봤을 때 더 안 좋아질까? 어, 좋게 바라보면 많이 사야 되잖아요. 근데 주식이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관심을 살짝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더 떨어지면 더 관심 갖고. 왜? 남들보다 싸게 사야 되니까. 근데 어느 날 신문을 딱 폈는데 한국 증시만 사상 최대 이러면 어때요? 사라는 얘기일까? 팔으라는 얘기일까? 글로벌 증시 다 좋은데 한국만 왕따다. 어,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가 최근에 영업이익률이 떨어진 이유가 인건비, 고정비가 좀 많아졌겠구나. 그러니까 물건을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죠. 인건비가 오르니까 해외에서 경쟁력이 조금 떨어졌겠구나. 요게 예상이 되고, 이 기사를 보는 순간 또 하나는 아, 굳이 우리나라에만 투자할 필요는 없겠구나. 뭐 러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고 터키도 있고 베트남도 있으니까 꼭 우리가 돈을 매달 적금 넣는 돈을 국내에만 둘 필요는 없을 수 있겠구나. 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과 근무 백 시간 늘려줄게. 한국 기업 유혹하는 베트남. 어, 베트남은 우리나라는 초과 근무를 못하도록 막아져 있잖아요. 지금 계속 막고 있는 상태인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초과 근무 시간 늘려줄 테니까 한국 기업들 오라는 거죠. 이런 대외적인 여건들 때문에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진짜 우리나라에서만 만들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업하기 좋도록 하면 우리도 뭐 인건비도 더 많이 일자리도 많아지고 이럴 텐데 대외적으로 보면 더 좋은 조건들을 해외에서 더 러브콜을 하죠. 기업만 세워주시면 일자리가 창출되니까 완화해 주겠다, 모든 근무 조건들을. 이러다 보니까 아, 점점 대기업들은 우리나라에서 사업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 외국에 갈 수 있겠구나. 그럼 그 나라 사람들이 일자리도 창출되고 돈이 벌리니까 일한다고 돈 쓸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는 그때 어떤 일을 했었죠? 우리도 옛날에 일자리가 없었어요. 농업 중심의 나라였죠. 그래서 어, 대가족이 모여서 농사 짓고 살았어요.
근데 이제 뭐 구미라든지 뭐 이런 뭐 포항이라든지 거제도라든지 이런 일자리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삼촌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일하러 구미도 가시고 울산도 가시고 가셨어요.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집에 오면 피곤하죠. 그래서 주무시고 또 일어나면 일하러 가시고, 그래서 돈 벌면 월급날 우리는 치킨도 사 먹고 영화도 보고 돈 모아서 집도 사고 차도 샀죠. 그럼 베트남도 그렇게 되겠죠. 중국도 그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점점 잘 살기 시작하면 어, 지금부터 그런 나라의 펀드라든지 투자를 좀 해도 괜찮겠다. 뭐 요런 생각이 들고, 베트남에 진출하는 기업들은 또 사업하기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의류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 베트남에 진출해서 성과를 내는 사람들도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첫 번째는 패밀리 레스토랑 삼십오 년 흥망성쇠, 다들 망했는데 아웃백은 왜 홀로 잘 나갈까? 어, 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왜 티지아이 뭐 또 뭐 있었죠? 베니건스, 아웃백, 이 패밀리 레스토랑들이 많았는데 왜 다 망했는데 아웃백만 성공하고 있을까? 이렇게 쭉 보니까 저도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전에는 패밀리 레스토랑 하면 돈 벌겠구나. 근데 지금은 아니지. 잘 먹으러 가지 않으니까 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오도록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안 되는 사업은 없는데 그만큼 노력하고 고민하면 잘 될 것 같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뭐 티지아이나 다른 데보다 장점이 뭘까? 지금 대표가 진대제 대표, 대표예요. 이분이 삼성전자 대표 출신이시죠. 그러니까 삼성식 공급망 관리를 했다라는 거죠. 이때까지 고기나 이런 거는 냉동육을 썼는데 냉장육으로 바꾼 거예요. 매출이나 날씨 등 빅데이터를 활용하고 당일 판매량을 정확하게 해서 오차 없는 재고관리 구축 시스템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선한 고기를 쓴 거죠. 다른 데는 냉장육을 쓰고 그냥 고기의 육질이 좀 떨어지지만 냉동육을, 여기는 이제 냉장육을 썼다라는 거. 그 다음 팔십 개 매장에 이백 명 정도의 스테이크 셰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테이크 전문점으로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딱 포진하고 있으니까 이제 망하지 않았고, 이것만 해서 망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딱 보면 신메뉴를 계속 개발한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 드렸던 다른 레스토랑 뭐 티지아이라든지 뭐 이런 데 다른 데 가보면 신메뉴 개발에 좀 한계성이 있어요. 계속 똑같은 매뉴얼로 계속 돌아가니까 신선함이 좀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면, 아무리 신선하고 좋아도 가성비가 너무 안 좋으면 비싸면 가지 않잖아요. 근데 삼만 원대 뭐 토마호크 블랙 라벨 시리즈 이런 거를 쓰다 보니까, 어, 이공삼공들이 불티나게 이렇게 자주 들어오더라. 가격은 낮추고 육질이나 그런 건 신선해지는데 이런 거는 이제 물류나 시스템적으로 변화를 줬더니, 어, 괜찮아졌다. 거기에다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스테이크 셰프들을 포진을 딱 시키니까, 어, 이 불경기에 패밀리 레스토랑이 다 실패하는 이 문화에, 어, 되더라는 거예요. 적당한 노력, 적당한 변화는 성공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좀 진짜 좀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사십일 세 노동소득 삼천이백구만 원 정점으로 오십구 세부터는 적자 인생이래요. 우리는 마흔한 살에 제일 고소득을 누리고요. 거기를 정점으로 계속 내려와서 오십구 세가 되면 적자 인생이 된대요. 큰일 났어요. 제가 마흔넷인데 정점이라는 얘기에 조금 충격을 받았고, 앞으로 백 세 시대인데 사실은 육십 년 동안 어떻게 살까도 사실 중요하죠. 그래서 생각도 조금 더 흐려지고 그리고 능력도 어느 정도 변화에 둔감해지면 내가 지금 있는 이 정점을 계속 유지하면서 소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제가 요즘 자주 얘기하는 소득의 다변화. 그건, 어, 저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 부동산 공부만으로도 해결할 수 없다. 어, 그래서 재테크 공부를 저는 많이 하면 지금의 정점을 조금 더 길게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꼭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좀 더 뒤로 나오는 얘기 중에 뭐 인도 얘기도 나오는데, 어, 재테크 중에 펀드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나라가 아니라 적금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돈을, 어, 더 효율성으로 굴릴 수 있을까? 어느 나라에 투자해야 될까? 뭐 이런 부분들도 공부를 꼭 하시는 게, 뭐 집 팔아서 그렇게 공부하시라는 게 아니라 은행 적금 넣는 거에 일정 부분들은, 어, 다른 곳에서 돈을 좀 투자하는 법을 익히셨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세계적인 경제학자 로버트 배로 미 하버드대 교수의 특별기고 이렇게 돼 있는데, 소득주도 빈곤, 한국은 과거 성공 낭비하고 있다. 저는 이 말이 좀 와닿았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보다 엄청난 고성장을 했는데 최저임금이라든지 법인세 인상들 때문에 이제까지 급성장했던 걸 좀 까먹는다 이러는데, 뭐 이런 정책들은 그냥 우리가 참고하고, 그리고 또 국가에서도 알고 있겠죠. 이런 뭐 전략이나 정책들은. 이 기사를 읽고 느낀 거는 다음 정권이나 정책이 바뀌게 되면 아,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어떤 일이든 사업이 이루어지겠다, 이 생각이 저는 좀 참고됐습니다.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는 수는 없지만 다음 정권에서는 이런 게 분명히 반영이 어느 정도는 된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 내 돈의 위치를 어디에 둬야 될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기사는 좀 흥미로웠습니다. 실리콘밸리 휩쓴 씨이오 중에 인도 씨이오들이 많다. 인도가 인구가 십삼억의 다양성이 키웠다라는 거예요. 인도가 인구가 십삼억이고 아직까지는 조금 못 사는 나라예요. 그런데 저도 이 기사 보면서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 구글의 자회사가 알파벳이에요. 알파벳 씨이오가 순다르 피차이라고 마흔일곱 살이 대표예요. 그죠? 어, 이분이 인도 출신이에요. 그런데 알파벳 구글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도 지금 쉰둘인데 사티아 나델라라고 인도 출신이래요. 이것만 해도 충격적이죠. 그 다음 뭐 어도비 씨이오라고 이분도 인도 출신. 그리고 어 지금 그 손정의 씨 다음을 이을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니케시 아로아, 아로라도 인도 출신. 그러면 머리 좋기로 소문 좋기로 손색이 없는 중국 한국계 인재는 왜 실리콘밸리에서 인도계에 밀리고 고전할까? 라는 얘기예요. 중국도 십사억 인구인데 왜 큰 회사들의 대표 씨이오가 인도 사람일까? 어, 그래서 저 이거 정말 좋은 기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일까? 저도 읽으면서 왜? 왜 인도지? 이렇게 했는데 백 킬로미터만 가도 문화와 인종이 달라서 적응 못하면 도태되는 사회라요. 인도가. 극한 경쟁 속 공부한 천, 인재들 자연스럽게 사회성 천재로 돼. 지식의 천재가 아니라 사회성 천재가 된대요. 심한 빈부격차 십삼억 인구, 인생관 자체가 헝그리 정신, 언제나 새로운 도전 나선다라는 거예요. 지킬 게 많으면 도전하기 두렵죠. 지킬 게 없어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데, 인도인이 성공한 이유로 똑똑한 머리와 강력한 유대관계를 얘기하지만 그것보다 진짜 성공 비결은 바로 적응력이다. 인도는 백 킬로미터만 가면 지형이 바뀌고 인종이 바뀌고 또 문화가 바뀌죠. 이러한 거대한 다양성이 있는 환경이 인도계 성공 디엔에이를 만든다. 우리는 씨이오 할 생각은 없죠. <laughs> 그래서 씨이오 할 건 아니지만 내 인생의 씨이오는 나죠. 내가 그래도 자유롭고 조금 더 편안하고 머리로 돈 버는 방법은 똑똑한 머리가 아니라 다양성이 있는 환경, 그러니까 적응하는 거죠. 적응. 변화에 적응하는 거. 변화를 즐기고 변화에 도전하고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야, 어, 이 빠른 세상에서 조금 더 익숙하고 편해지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외국 가면 길바닥에 돈이 보인다. 연 이백팔십 일 해외 출장 강행군, 그 대우의 김우중 회장인데요. 다른 것보다는 이분 뭐 책도 유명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어제 영면하셨는데, 외국 가면 길바닥에 돈이 보인다. 연 이백팔십 일 해외 출장 강행군. 저희도 사실 국내, 대구 뭐 이렇게 해서 보는 시야가 넓어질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더 넓은 곳으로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아, 해외는 이렇게 사는구나, 이런 게 소비되는구나. 뭐 어제 같은 경우 그 라면 그 매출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뭐 일 위가 신라면, 이 위가 진라면, 삼 위가 삼양인데 볶음닭인가? 그게 이제 해외에서 너무 많이 팔렸죠. 그래서 해외 수출량이 많아서 업계의 라면 변화는 수출에서 갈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 오천만 인구고 전 세계 칠십억 인구에 먹힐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저는 거기에 돈이 있는 것 같아요. 대구 이백오십만 인구에 먹히는 게 무엇일까? 부동산이다.
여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칠십억 인구한테 팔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저는 우리나라에서 보면 사실은 좀 라면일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해외여행 가니까 계속 그 슈퍼에서 신라면이 많이 보이길래 많이 팔리는가 싶었는데 그 삼양의 볶음 닭라면이 훨씬 다 맵고 이래서 많이 팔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면 재테크하는 방법들이 사실은 꼭 대구일 필요만은 없다, 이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 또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대구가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대구는 이백오십만 인구고 서울 경기도는 천이백만 인구죠. 그 강남만큼 뛴 종로 광진 집값 이 년 새, 이 년 반새 오십 퍼센트, 개포주공 일 단지 구억이 이십사억이 됐대요. 그러면 십오억이 올랐나요? 십오억요? 대구에서 아직까지 십오억 올랐다는 아파트를 못 봤는데 개포주공 일 단지가 뭐냐 이렇게 봤더니 삼십오 점 육사 제곱미터니까 영 점 삼을 곱하면 열 평 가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열 평 가격이 이십사억 정도. 와, 엄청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바꿔보고 고민해봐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서울에 이십사억짜리 아파트를 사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십사억 정도 한다면 서울의 집 사기가 더 어려울 수 있다. 그러면, 어, 출퇴근이 좋은 외곽 도시지만 교통이 편해지면 구억 이십사억을 안 주고도 출퇴근 거리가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지티엑스 라인 정도는 가격이 지금 아직까지는 많이 오르지 않았다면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김우중 회장에 대한 얘기지만 뭐 재테크로 한번 같이 고민해 본 거고요. 어, 두 번째는 계속 신문에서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선진국 주식 채권 줄여라, 대체 투자 늘리고 신흥국 시장에 주목해라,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신흥국에 투자하라 이 말인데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까? 펀드입니다. 그죠? 펀드에 투자하시는 거 신흥국 위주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세 번째는 씨제이 이엔엠 바닥 찍고 반등 채비. 씨제이 이엔엠이라는 회사는 우리 영화 보러 가면 투자자 마지막에 이렇게 딱 나오죠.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그게 이제 씨제이 이엔엠이고, 씨제이 오쇼핑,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랑 씨제이 오쇼핑이랑 합병하는 회사가 씨제이 이엔엠이에요. 근데 이 회사가 최근에 프로듀서 투표 조작 의혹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곤두박질 쳤어요. 투명성의 어떤 결여 이런 문제 때문에 투자성이 없다, 뭐 이렇게도 좀 보는데 저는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씨제이 이엔엠 안에 있는 회사 중에 티비엔이 있습니다. 티비엔. 티비엔은 그 삼시세끼, 꽃할배, 도깨비 이런 걸 방영했죠. 그런 티비엔이 있고, 그 다음 투자하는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 씨제이 오쇼핑이라는 회사도 있고, 어, 그 돈 버는 구조들이 좀 다양합니다. 음원도 있고. 그래서 씨제이 이엔엠이 언제 사면 좋을까? 저는 이 회사가 어떻게 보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같은 회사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뭐 제조해서 팔았지만 지금은 방탄이나 이렇게 보면 한류의 어떤 영향이 엄청 크죠. 뭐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류 열풍은 어, 어떤 문화 컨텐츠를 판매하는 회사죠. 근데 이제 씨제이 이엔엠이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랑 오쇼핑을 합병한 이유는 동남아와 신흥국에 진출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이 회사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위기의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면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신문을 제가 두 부를 다 봤는데, 어, 확 와닿는 내용이 많진 않네요. 뭐 중소기업 주 오십이 시간 못 지켜도 내년 일 년간은 처벌 안 한다, 뭐 이 정도인데 뭐 내용이 막 크게 많지는 않아요. 첫 번째는 그게 있고, 두 번째는 핀란드의 삼십사 세 총리의 여장관이 열두 명 임명됐대요. 핀란드. 앞으로 시대가 어느 정도 반영된다고 보여지고요. 세 번째는 에이아이 전문가 미뜨는 직업 일 순위, 평균 연봉이 일억 칠천사백만 원이래요. 그래서 요즘 신문에 보면 계속 나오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 얘기, 두 번째는 브릭스, 신흥국에 투자하라, 뭐 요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서 저도 요즘 관심 있는 거는 요 두 가지입니다. 신문 내용은 오늘 막 되게 많진 않아요. 뭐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금리를 이제 안 떨어뜨리겠다, 지금 동결하겠다, 이제 이렇게 돼서, 어, 금리를 떨어뜨리는 하락 신호가 이제 끝이 났나? 뭐 요런 기사가 있어서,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동결하거나 상승하면 우리나라도 따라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금리를 계속 떨어뜨리던 미국이 갑자기 멈춰섰다라는 거, 요것도 이제 우리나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장사 접겠다 폭주하는 폐업 신청. 폐업 철거 신청을 무료로 해주는 서비스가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도만 해도 사업 신청자가 사천 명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 일 년 만에 만 명이 일만 칠백 명이니까 한 이 점 오 배 정도 늘었네요. 그래서 폐업을 하면 철거하는 비용 자체도 부담스럽다, 이제 그런 신청들이 많다. 사 년 새에 보면 사 년 전에는 일만 명, 사 년 새 열네 배 정도 늘었네요. 사 년 전에는 칠백 명이었는데 지금 열네 배 정도 늘었다. 폐업하시는 분들이 지금 너무 많고, 진짜 다녀보면 상가에 뭐 일 층들도 임대라고 이렇게 붙여져 있는 데가 너무 많죠. 예전에는 권리금이라고 자릿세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동대문 옷시장 오십 년 거래 관행 바꾼 신상마켓. 전국 이십만 소매상, 이만 도매상 앱 하나로 연결. 그 예전에는 이제 그 사입하는 아지아라고 어떤 부탁을 하면 옷을 사다 주고 뭐 외상 거래도 하고 이러던 것을 어떤 한 분이 도매하시는 분, 소매하시는 분, 물건 파시는 분들을 앱 하나로 다 연결했다라는 거예요. 오랫동안 뭐 오십 년 동안 변하지 않던 동대문 시장의 거래 방법 자체를 완전 바꾸셨다는, 안 되는 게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천십사 년도 오 년 전만 해도 이 업체에 등록돼 있는 도매 업체는 이천오백 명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도매를 신청하신 등록업체가 만 칠천 명, 그리고 소매업자들은 이천십삼 년도에 일만 칠천이었는데 지금은 이십만 명. 그래 예전에는, 예전에도 뭐 오 년 전만 해도 많았는데 오 년 만에 뭐 급속도로 성장했네요. 지금은 이런 앱으로 다 소매업자와 도매업자를 연결하는 시스템들을 갖췄더라고요. 그 진짜 한 사람의 힘이 여러 사람들 많이 편해지고 투명해지고 이런 결과물들을 만든다라는 게 오늘 기사를 쭉 한번 읽어봤습니다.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봤고, 세 번째는 지금 우리나라에 세금 무서워 기업들, 기업들 떠나는 판에 법인세 올려 더 내쫓자는 거냐. 지금 법인세를 더 인상시키겠다. 근데 세계는 지금 세금 인하 경쟁 중인데 한국만 또 역주행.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법인세가 삼십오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인하했고, 프랑스는 삼십일에서 이십팔, 영국은 십구에서 십칠, 그 다음 그리스는 이십팔에서 이십사. 근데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겠다. 그러면 우리나라보다 법인세가 높은 데는 프랑스 한 나라를 제외하고 미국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우리나라는 이십오다. 영국 이십칠인데 우리나라가 이십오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법인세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업하겠느냐, 뭐 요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뭐 이것도 사실 좀 궁금합니다. 주식 입장에서 보면 법인세가 높아지는 거는 영업이익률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고, 지금 임금 상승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떨어져 있는데 또 이런 부분들은 또 악재이기도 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